침묵을 견디는 힘이 생길 때 언어 너머의 언어를 읽는 법. 젊은 날의 나에게 침묵은 메워야 할 구멍 같은 것이었습니다. 누군가와 마주 앉았을 때 대화가 3초만 끊겨도 등에 식은땀이 났습니다. 상대가 지루해할까봐 혹은 나를 재미없는 사람으로 여길까봐 초조해하며 아무 말이나 던져 정적을 깨뜨리곤 했습니다. 그때의 나에게 대화는 탁구 경기처럼 쉼없이 공이 오가야 하는 게임이었고 침묵은 곧 관계의 실패를 의미했습니다. 모임에 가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는 분위기가 가라앉는 것을 견디지 못해 자진해서 이야기꾼을 자처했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는 내가 내뱉은 말의 파편들에 찔려 자책하곤 했습니다. 그 말은 하지 말걸. 너무 내 자랑만 늘어놓은 건 아닐까. 말로 가득 채운 시간 뒤에는 언제나 정체 모를 공허함이 밀려왔습니다. 소리로 소음을 덮으려 했던 나의 노력은 결국 내 영혼을 소진시키는 소모전이었음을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순의 고개를 넘어서며 나는 침묵과 사귀는 법을 조금씩 익혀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와 마주 앉아 10분 동안 차만 마셔도 마음이 평온합니다. 아니, 오히려 그 침묵의 시간이 대화의 시간보다 더 밀도 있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침묵은 더 이상 메워야 할 구멍이 아니라 서로의 영혼이 편히 쉴 수 있는 널찍한 평상처럼 다가옵니다. 침묵을 견딜 수 있다는 것은 상대와 나 사이에 흐르는 신뢰를 믿는다는 뜻입니다.
말이 없어도 이 관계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내 마음이 전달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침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년의 우정은 소란스럽지 않습니다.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 지는 노을을 바라보는 두 노인의 뒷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은 한 시간 동안 단 한마디도 나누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오늘 참 아름답네. 자네가 옆에 있어 참 좋네. 우리 참 멀리까지 잘 걸어왔네. 라는 수만 마디의 언어가 농축되어 흐릅니다. 그것은 입술로 내뱉는 언어보다 훨씬 더 정직하고 깊은 언어 너머의 언어입니다.
침묵은 또한 우리에게 관찰할 기회를 선물합니다. 내가 말을 하고 있을 때는 상대를 볼 수 없습니다. 내 논리를 세우느라 상대의 표정 뒤에 숨은 떨림을 놓치고 다음 할 말을 준비하느라 상대의 눈동자에 맺힌 고독을 읽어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가 입을 닫고 침묵의 공간으로 물러나면 비로소 세상의 섬세한 무늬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친구의 거칠어진 손마디, 차를 마시는 조심스러운 손놀림, 가끔 허공을 응시하는 아득한 눈빛. 그 작은 움직임들이 어떤 말보다 더 많은 서사를 들려줍니다.
언젠가 암투병 중인 오랜 친구를 병문안 간 적이 있습니다. 무슨 위로의 말을 건네야 할지 차 안에서 수백 번 문장을 가다듬었습니다. 힘내라. 곧 나을 거다. 현대의학이 얼마나 발전했는데. 하지만 병실 문을 열고 수척해진 친구의 얼굴을 마주하는 순간 준비했던 모든 문장은 모래성처럼 허물어졌습니다. 어떤 말도 그 친구의 고통 앞에선 가볍고 천박한 소음일 뿐이었습니다. 나는 친구의 침대 곁 의자에 가만히 앉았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그의 마른 손을 잡았습니다. 한 시간 동안 우리는 창밖으로 지나가는 구름을 보았고 간간이 들리는 병원 복도의 소음을 공유했습니다. 친구는 가끔 내 손등을 가볍게 두드려 주었습니다. 면회를 마치고 나올 때 친구는 내 눈을 보며 작게 속삭였습니다. 와줘서 고맙다. 오늘 참 편안했어. 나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위로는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곁을 지켜주는 침묵의 무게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슬픔에 잠긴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고통의 원인을 분석해주거나 섣부른 희망을 주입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슬픔의 무게를 함께 짊어지고 묵묵히 앉아 있어줄 빈 자리 같은 사람입니다. 침묵은 나 자신을 돌보는 가장 강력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평생 타인의 말에 반응하며 살아왔습니다. 누군가 질문하면 답해야 했고, 누군가 공격하면 방어해야 했으며, 누군가 칭찬하면 겸양해야 했습니다. 이 끝없는 언어의 핑퐁 속에서 정작 나라는 주체는 길을 잃기 일쑤였습니다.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의도적인 침묵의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텔레비전을 끄고 음악도 멈추고 스마트폰마저 멀리 치워둔 채 오직 정적 속에 자신을 던져놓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 정적이 괴물처럼 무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억눌러 두었던 불안과 후회, 서러움이 침묵을 틈타 고개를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괴물들과 정면으로 마주하고 이름을 불러주다 보면 신기하게도 마음의 소란이 서서히 잦아듭니다. 침묵은 물속의 부유물질을 응집시켜 침전시키는 응집제 역할의 명반과 같습니다. 마음의 흙탕물을 가라앉히는 재료 같은 거죠. 가만히 두면 오물은 바닥으로 내려앉고 위에는 맑은 물이 고입니다. 그 맑은 물 속에 비친 나의 모습은 세상이 말하는 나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아름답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남은 생을 어떻게 채우고 싶은지는 오직 침묵이라는 거울을 통해서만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나는 침묵을 견디는 힘을 영혼의 근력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근육이 있어야 무거운 짐을 들 수 있듯 침묵의 근력이 있어야 인생의 고단함을 묵묵히 버텨낼 수 있습니다. 침묵할 줄 아는 사람은 타인의 비난에 부아 뇌동하지 않고 세상의 찬사에 우쭐대지 않습니다. 자기 내면의 뿌리가 깊기에 외부의 바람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침묵을 견딜 줄 아는 부부는 싸우지 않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보았을 때 즉각적으로 비난의 말을 쏘아붙이는 대신 침묵이라는 완충지대를 둡니다. 그 잠깐의 정적 속에서 화는 식고 이해의 여지가 생깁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라는 노랫말은 게으름의 변명이 아니라 관계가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경지입니다. 나이가 들어 귀가 어두워지는 것은 어쩌면 세상의 소음은 덜 듣고 내면의 소리에 더 집중하라는 신의 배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밖으로 향하던 안테나를 안으로 돌릴 때 우리는 비로소 성숙이라는 열매를 맺습니다. 당신의 삶이 유난히 소란스럽게 느껴진다면 혹은 누군가와의 관계가 자꾸 삐걱거린다면 잠시 말을 멈추고 침묵을 초대해 보십시오. 침묵은 당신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벽이 아니라 서로를 더 깊게 연결해주는 투명한 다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말은 공기를 진동시키지만 침묵은 마음을 진동시킵니다. 진실은 언제나 소란스러운 시장바닥이 아니라 고요한 숲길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어색한 정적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정적은 당신이 무능해서 생긴 빈틈이 아니라 두 사람의 영혼이 서로의 온기를 느끼고 있는 가장 친밀한 순간입니다. 만약 대화가 끊긴다면 억지로 화제를 찾지 말고 상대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혹은 창밖의 풍경을 함께 바라보며 각자의 생각을 여행하게 두세요. 그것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과 존중의 표현입니다. 침묵을 견디는 힘이 생길 때 비로소 당신은 어른이 됩니다. 침묵은 세상에서 가장 깊은 언어이니까요.